안녕하세요, 보드게이머 현옹입니다. 이번에 플레이한 게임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일드 웨스트 호텔, 은하의 저편에, 그리고 닉네임을 플레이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플레이한 게임은 와일드 웨스트 호텔입니다. 서부의 무법자들을 테마로 가지고 있고 간단한 파티 게임으로 서로의 정체를 추리하는 게임입니다. 정체를 맞추었을 때는 그만큼 혜택을 받을 수도 있고 내 정체가 들켰을 때는 내 돈을 뺏길 수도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게임은 간단합니다. 돈을 가장 많이 벌고 일정 수준의 돈을 모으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그리고 매 라운드에 내 정체가 바뀌게 되는데 그 정체는 보드판 위에 잘 나와 있습니다. 전설의 총잡이인 정체가 있고 맨 밑에는 겁쟁이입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세 명의 인물이 나오게 되는데 전설의 총잡이와 겁쟁이는 다른 사람을 총으로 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전설의 총잡이를 잡았을 때는 바로 지게 되고 겁쟁이를 잡으면 무조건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세 개의 캐릭터가 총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데 서로 물고 물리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자신의 차례 가운데에서 카드를 가지고 오거나 두 번째부터는 총카드로 총을 쏠 수 있습니다. 카드는 일 점, 이 점, 삼 점짜리 카드가 있고 일 점짜리 카드는 내 정체가 들통나기 어려운 카드고 이 번 카드는 두 가지 아이콘이 그려져 있어서 어느 정도 추리를 할 수 있고 삼 번 카드의 정체성은 명확해서 어떤 카드를 가지고 갔는지 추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확 줄어듭니다. 이런 카드를 가지고 와 소소하게 점수를 얻느냐, 아니면 뱅카드로 누군가를 잡아서 그 사람에게 돈을 빼앗아 오느냐, 그런 게임입니다. 겁쟁이 카드가 들어오면은 정말 떨릴 수밖에 없습니다. 살아남기만 하면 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떨릴 수밖에 없고, 전설의 총잡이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번 라운드에 누군가 나에게 총을 쏘도록 유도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또 점수를 획득하기가 어렵습니다. 간단한 심리전이 들어있는 마피아 게임, 간단하기 때문에 쉽게 룰을 익히고 추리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돈을 모으다가 돈이 일정 수준 넘게 되면은 이 현상금 타일이 붙게 되면서 이 플레이어 카드를 잡았을 때는 현상금 타일에 써있는 숫자만큼 돈을 추가로 더 받기도 합니다. 전설의 총잡이라면은 겁쟁이인 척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보드를 깔면서 좀 더 게임의 퀄리티를 확 높여주었습니다. 두 번째로 플레이한 게임은 은하의 저편에 포켓 머더 미스테리 시리즈입니다. 이 게임은 한번 하면은 다시는 못하는 레거시 게임이고 서로의 역할이 주어지는데 그 역할을 잘 숙지하고 플레이에 참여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역할 놀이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 티비 프로그램에서 crime scene을 보면은 어, 살인자가 누구인지 범죄자가 누구인지 추리를 하게 되는데 실제로 그 역할 놀이를 하면서 진행되죠. 그런 것과 좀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한 우주선 안에 여섯 명의 캐릭터가 들어가게 됩니다. 저는 에이아이를 맡았는데 에이아이를 맡은 플레이어만 한국어를 통해서 소통을 할 수 있고, 다른 플레이어들은 각각 다른 행성에서 왔기 때문에 이 우주 공통어 가이드를 받습니다. 우주 공통어 가이드에는 한국말과 알 수 없는 단어들이 서로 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대화를 할 때 이 알 수 없는 단어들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의사소통하기가 정말 힘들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우주선을 타고 있는데 동면 중인 플레이어들이 어떤 상황에서 갑자기 깨어나게 되었습니다. 깨어나서 어떤 상황인지 알아차리고 이게 문제가 있으면 어떤 문제가 있고 이 문제를 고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범죄자가 있거나 이 문제를 일으킨 사람이 있다면 누구인지 그런 추리를 하는 게임입니다. 게임 진행 방법은 세 단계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단계가 각각 일 대일로 다른 장소로 이동해 이 우주 공통어 가이드를 통해 대화를 나눕니다. 자신의 상황이나 서로 알아내야 할 정보가 있다면 알아내야 되겠죠. 그런데 이때 에이아이는 한국말로 할 수 있지만 먼저 질문을 건네지는 못합니다. 따라서 내가 받기만 해야 되죠, 질문을. 집에서 플레이했기 때문에 각각 방에 들어가서 오 분씩 서로 대화를 충분히 주고받았습니다. 그리고 레거시 게임이기 때문에 이 규칙을 잘 지켜서 플레이를 진행해야지 훨씬 더 게임을 잘 즐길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가장 추리를 잘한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되고 범인도 있다면 찾아내야 되겠죠. 두 번째 단계로 진행하게 되면 이제 모두가 모여가지고 이야기를 나눕니다. 마지막 단계는 추리를 하는 단계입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는데 역할을 부여받고 거기에 대한 몰입을 하고 상황을 인지하는 과정이 어려웠습니다. 이런 게임을 많이 접하지 않다 보니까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어려웠습니다. 여러 번 이런 게임을 해본다면은 충분히 재밌을 것 같긴 합니다. 마지막에 반전에 놀라기도 하고 스토리가 밝혀졌을 때 쾌감까지 느껴지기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집에서 모여서 보드게임을 한다면 이런 게임들 위주로 한번 플레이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플레이한 게임은 닉네임입니다. 간단한 파티게임이죠. 여러 직업 카드가 나오는데 이 직업과 관련된 물건을 사람들이 잘 나누어서 갖고 있습니다. 그 물건들을 다른 플레이어가 정확히 지목해서 주라고 하면 그 물건을 줘야 되죠. 주라고 하는 물건을 내가 갖고 있지 않다면 그 사람 차례는 끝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데 한 직업의 물건을 다 모았을 때 카드를 내려놓으면서 그 직업을 얻을 수 있죠. 한 직업당 물건이 네 개씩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를 잘 보고 필요한 카드가 무엇인지 가지고 와야 되겠죠. 룰 설명만 들었을 때는 정말 간단하고 쉬운 게임인데 이게 재미있을까 했는데 어디서 재미있는 포인트를 얻었냐면 내가 필요한 카드를 잘 습득을 하다가 실패하게 된 경우 다른 플레이어들이 내가 어떤 카드를 갖고 있는지 알게 됩니다. 다 모으기 바로 직전까지 갔다면 그 카드를 다 뺏길 수도 있어요. 아니, 백 퍼센트 뺏기죠. 그리고 이 카드를 모을 때는 내가 들고 있는 직업의 카드만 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찍으면서 진행되지만 게임이 진행되다 보면 누가 어떤 카드를 갖고 있는지 대충 느낌이 오죠. 게임이 귀엽기도 하고 카드를 주라고 할 때 정중하게 누구 작가님, 누구 탐정님 이런 식으로 부탁을 해서 말을 하면 좀 더 게임의 몰입도가 높아집니다. 소소하게 재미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플레이한 게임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